제가 현역 때 모든 수시 학종을 떨어지고 수능마저 평가원과 달리 제가 기대했던 점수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원하는 대학에 지원하지도 못했고 수능날 제가 겪었던 당황과 같은 것에 제 자신의 모습에 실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직 실력이 부족하다는 걸 깨달았고 제가 원하는 대학에 진학하기 위해 또 나아가서 제가 원하는 모습을 이루기 위해 재수를 결심했습니다. 제가 재수를 결심했을 때 가장 무서웠던 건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마음이 가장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그때 제가 생각해 본 건 우선 1년 동안 도전을 해보고 그 결과를 제가 받아들이자라는 마음으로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우선 제가 1년의 공부를 성공적으로 마치기 위해서는 주변 분위기가 가장 좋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 과정에서 저를 붙잡아 줄 곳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학습이라는 것은 제가 봤을 때 꾸준함과 성실함의 결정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힘들겠지만 1년 동안 기숙학원에서 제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제 학교나 주변 선생님들께서는 강남하이퍼 기숙학원이 우수하다는 얘기를 해주셨고 저 또한 검색과 같이 많은 걸 해본 결과 하이퍼 학원이 저를 성장시켜줄 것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게 되어서 선택했습니다. 1년 동안 제가 공부를 하거나 생활을 하면서 느꼈던 관리 시스템은 매우 체계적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처음 기상할 때부터 취침 시간까지 많은 선생님들께서 저희 분위기를 관리해 주셨기 때문에 1년 동안 다른 관리에 대해 걱정이 없이 저 열심히 공부할 수 있던 것 같습니다. 나아가 주변 친구들 또한 모두 학업에 열정을 하여 임했기 때문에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더 크게 좋은 분위기를 체험했고 저도 그 분위기에서 더 열심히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1년 동안 학원에 다니면서 공부를 하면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프로그램은 다양한 선생님들께서 주시는 조삼모사나 절차탁마 같은 이베이와 같은 프린트물들이었습니다. 처음에 이 프린트를 받았을 때는 약간 숙제가 늘어난 느낌이 있어서 거부감도 없지 않아 있었지만 이 프린트를 풀면서 제가 놓쳤던 부분도 찾고 제가 부족한 부분을 찾아서 그 점을 보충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 프린트들이 전부 기출로 중심을 돼 있었기 때문에 이 프린트들을 통하면서 기출을 점검하는 시간 동안 보낼 수 있었습니다. 나아가 저는 국어나 수학과 같은 특강 프로그램들이 개인적으로 좋았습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는 정확히 여쭤보지 못했던 것을 선생님들께 특강 시간에 질문도 하고 궁금증을 해결하면서 제 실력을 더 키운 것 같습니다.
1년 동안 공부하면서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은 모든 다른 친구들이 동의하겠지만 좀 마음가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돌아보면 현역 때는 공부하면서 근거 없는 <laughs> 자신감만 넘쳤던 저인데 1년 동안 재수하면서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면서 그런 자만감도 없어지고 또한 저보다 실력이 더 좋은 친구들을 보면서 제가 부족하다는 점을 깨닫고 더 겸손히 살아야 한다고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 재수를 하는 동안 부족한 점을 찾고 더 채우는 반복을 통해서 더 크게 성장한 것 같습니다. 나아가 1년 동안 기숙 생활을 하면서 습관 같은 것들이 다 달라진 것 같습니다. 꾸준히 정해진 패턴에서 1년을 보내다 보니 하루를 더 잘 보내는 습관을 가지게 되었고 그것은 지금도 저에게 소중함을 주고 있습니다. 제가 1년 동안 공부하면서 가장 중점을 둔 것은 과목 간의 밸런스였습니다. 재수를 다들 하신 이유가 있을 거고 그 부족한 과목이 뭔지 다 아실 텐데 그것만 한다고 1년 동안 성공하지 않는 것을 저는 약간 깨달았기 때문에 과목 간 모든 과목을 밸런스를 맞춰 안배하여 하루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렇기 위해서 저는 약간 플랜을 작성하면서 하루를 돌아보면서 공부를 1년 동안 진행한 것 같습니다. 제가 재수를 했던 이유이자 가장 못하는 과목은 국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하기 전부터 걱정이 좀 앞섰습니다. 그 걱정을 없애기 위해서는 우선 그냥 1년 동안 열심히 해보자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선 제가 1년 동안 느낀 게 있다면 국어 공부의 시작과 끝은 무조건 기출을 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화법과 작문 부분에서는 기출되었던 문제를 보고 어떤 문제가 나왔는지 파악한 뒤에 그 문제에 대해서 선지를 파악했습니다. 1년 동안 이제 보실 텐데 보시게 되면 화법과 작문의 선지들은 반복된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문법의 경우에는 선생님들의 수업을 위주로 복습을 해왔고 따로 제가 기출을 풀면서 모르는 것, 또한 문법 문제 풀 때 접근법을 선생님께 질문하면서 공부했습니다. 문학 또한 기출을 반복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가장 중요하게 제가 생각했던 거는 문학 정답의 근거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문학이어도 수능 제도 아래는 문제 근거가 다 있다라는 선생님의 말을 토대로 하여서 근거를 찾는 연습을 하였고 이 연습 반복하면서 감이라는 것을 키운 것 같습니다. 이제 가장 어려운 게 비문학인데 이것은 저는 그냥 기출만 봤습니다. 1년 동안. 다른 사설, 봉투 모의고사 같은 건 필요 없고 1년간 기출만 봤습니다. 1년간 기출만 봐도 시간이 부족하다는 것을 이제 나중에 가면 느끼실 테고 제가 매번 기출을 볼 때마다 새로운 느낌을 든다는 것을 보면서 깨달았습니다. 가끔 무식하게 비문학 기출을 그냥 쭉 적어보면서 이 문장이 굳이 왜 들어갔을까 라는 생각을 가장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수능 비문학은 이제 다른 사설과는 진짜 타원이 다른데 진짜 그것만 1년 동안 보시면 돼요. 그것만 보시면 성공하실 수 있을 거예요.
수학은 이제 선생님들도 말하셨고 다른 이제 분들도 말하셨겠지만 진짜 개념이 제일 중요해요. 제가 1년 인문계, 제가 인문계인데 인문계 경우에는 킬러라고 불리는 21번, 30번 문제를 계속 보면서 저는 개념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모든 개념의 정의를 그냥 딱딱 외우지는 못하더라도 그 비슷하게 이야기할 정도로 학기 초에는 개념서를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를 푸실 때 만약에 문제가 떠올리지 않는다면 그 해당 개념의 단원 같은 거 차례대로 읽어보면서 유사한 개념 생각해보면 어느 정도 접근법은 생각이 나실 겁니다. 그리고 개념이 바탕이 있다고 생각하실 때는 이제부터 기출을 푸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설 모의고사나 이제 나중에 나올 봉투 모의고사는 가끔 매너리즘 빠질 때만 보시고 그냥 점수는 무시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크게 상관짓지 마세요. 그리고 기출 풀면서 어려운 문제 같은 것은 오답노트에 따로 정리해 주세요. 그것이 수능 가까워지면 그 노트가 굉장히 중요해질 거고 그 노트만 계속 보시면 될 것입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확통의 경우인데 보통 이걸 무시하는 경우가 많으신데 <laughs> 죄송한데 이거 연습할 때 그냥 다 세어보시는 게 정답이에요. 기본 문제라도 공식 같은 거 쓰지 않고 다 세보면서 정의가 말하는 중복되지 않고 빼먹지 않게 다 세는 감을 유지해 주세요. 수능장에서 확통 주관식 문제 풀 때 그 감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이제 영어는 제가 절대평가로 이제 바뀌었는데 이제 여러분들도 절대평가일 텐데 절대 소홀히 하지 말아주세요. 영어는 처음부터 끝까지 꾸준히 해야 되는 과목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단어입니다. 솔직히 단어만 알면 문장 해석은 어느 정도 된 걸 다 아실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단어는 학원에서 주는 단어장 정도로만 외웠습니다. 그것만 계속 외우시면 수능 단어는 다 무난하게 통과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하루에 1시간 정도는 꼭 기출을 풀면서 영어 공부를 했고, 또한 제가 해석이 안 되거나 하는 어려운 문장은 노트에 다 써가면서 문장 자체를 파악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문장을 매주 반복하게 읽으면서 어려운 문장을 접했을 때 어떤 식으로 접근할 것인가에 대한 방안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수업이나 특강이나 아침 시간에 얍을 들으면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간 것 같습니다. 우선 탐구 과목은 진짜 기출을 참고하여서 주요 개념 같은 것을 다 정리하면서 외웠습니다. 꼭 외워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1년 동안. 개념이나 문제, 그 선지들을 볼 때 그냥 외우셔야 합니다. 그냥 툭 치면은 쭉쭉 말할 수 있도록 말하셔야 된다. 그게 제가 하고 싶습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는다면 수능장 가서 시간이 무조건 부족하게 될 것이거든요.
그리고 수능 특강과 수능 완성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문제나 개념은 따로 오려서 오답노트를 만들었고 이 노트를 수능 일주일 전부터 계속 봤습니다. 기출은 중요하지만 사회 과목만큼은 수특과 수완 같은 EBS 연계 교재 좀 무시하지 말아주셨으면 합니다. 경제라는 과목은 선택자가 계속 적기 때문에 저는 더 치열하게 한 것 같습니다. 기출을 계속 보았고 저는 또 EBS 인강을 참고했습니다. EBS 인강 선생님께서 올려주시는 문제들을 파이널에 풀면서 새로운 문제 접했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사회문화 과목의 개념은 제가 수특의 개념 위주로 생각해 공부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 개념이 가장 믿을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 수특 교재 개념서 날개 부분 같은 것 또한 제가 보면서 제가 놓친 개념을 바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흔히 킬러라고 불리는 도표 문제를 꾸준히 풀면서 도표의 감을 익혔습니다. 그리고 6평과 9평의 사회문화가 문제를 똑바로 꼼꼼히 일관해서 제시했기 때문에 전 그것에 대비하여 마인드 컨트롤을 하였습니다. 자, 슬럼프를 느꼈던 건 정확히 특히 기억 안 나지만 아마도 평가 모의고사 이후 같은데 제가 걱정을 많이 했던 시기였습니다. 다른 친구들은 점수가 많이 오르고 하는데 나만 오르지 않는가? 나만 공부를 덜 하고 있는가? 라는 생각이 매시간 들었고 재수를 내가 괜히 했다라는 생각까지 할 정도로 부정적인 생각이 저는 가득했습니다. 그때는 <clears throat> 우선 제가 극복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그럴 수도 있지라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재수 과정이 나만 힘든 게 아닌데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누구나 다 겪는 거고 누구나 겪으니까 나도 겪을 수 있지라는 생각을 하니 마음이 약간 편해지기도 하였고 그 뒤에는 단순히 조금만 마인드 컨트롤 하면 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후 제가 또 결심했던 거는 일단은 해보고 결과를 보고 판단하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러한 마인드를 가지고 공부에 임하니 약간 부정적인 생각은 좀 덜해졌고 슬럼프 없이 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1년간 공부하면서 살아남기 위해서 제가 생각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만의 리듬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몸이 버티지도 못하는데 무리해서 공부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전 손해가 크다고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어떤 시간에는 휴식을 취하고 어떤 시간에는 조금 더 공부를 할 것인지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자유시간과 같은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을 잘 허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시간에 무조건 공부를 한다는 것이 아니라 다음 일주일 어떻게 보낼 것인가 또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편히 쉬는 것도 저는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마지막으로 제가 부탁드리는 건 기숙생활이라는 것이 1년 동안 하는 그런 긴 시간입니다. 처음부터 무리하게 하게 되면, 처음부터 무리하게 공부만 하게 되면 후반에 무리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년이라는 긴 기간 생각하면서 학원 생활을 보내주셨으면 합니다. 우선 재수라는 큰 결심을 하신 것이 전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재수가 힘든 것은 아실 텐데 그것을 각오하시는 것만큼 저는 초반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버티자라는 마음도 좋습니다. 그리고 마인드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재수라는 것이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1년 동안 먼저 해본 선배로서 말씀드리면 제가 경험해본 재수는 학업 실력도 늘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인성이나 마음가짐 측에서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재수는 도전인데 나를 확실히 성장시켜줄 도전이다 라는 생각을 1년 동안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그랬지만 모두 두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모두가 느끼는 감정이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렇게 1년을 공부로 보내게 되면 약간의 허탈감과 동시에 짜릿한 <laughs> 성취감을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6평, 9평, 사설 모의고사 같이 많은 시험들을 보실 텐데 일희일비하지 말아주세요. 아니, 수능 미만잡이라는 수미잡이라는 말은 절대 틀리지 않습니다. 너무 매 시험의 결과에 신경 쓰게 된다면 오히려 멘탈을 잡기가 힘들어집니다. 수능을 보며 매 시험을 점검하는 것이다 라는 느낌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부 잘 보실 겁니다.